모범적인 학교 생활을 하였으며 특히 운동 경기 중 심정지로 쓰러진 동료 학생에 대한 심폐소생술과 인공호흡 등 신속한 응급조치를 통하여 인명을 구조하여 매스컴과 해당 기관으로부터 칭송이 되고 친구 사랑을 실천한 공로로 특별 봉사상을 수여합니다. 2019년 5월 13일 경남예술고등학교장 김신곤. 부상으로 상품권이 주어지겠습니다. 표창장 3학년 예반 성명 김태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3학년 선반 성명 심규운, 이하 내용 같습니다. 표창장 3학년 선반 성명 조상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전 차렷 경례.